안녕하세요, 리치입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지금 몸살 감기에 또 걸려가지고요. 목소리가 좀 안 좋습니다. 지금 제가 까오방이라는 곳에 있다가 여기 하장이라는 곳 위에 동반이라는 데가 있거든요. 여기 주변의 산들이 절경이 어마어마합니다. 오늘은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리치입니다. 어제 약을 엄청 센 걸 먹었더니 몸이 금세 또 괜찮아졌습니다. 그래서 오늘 동반의 둘째 날이고요. 동반 여기 안에 돌아볼 곳이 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오토바이를 이틀 빌려서 돌아다녀 볼 예정이고, 동반에서 혹시 오토바이 빌려서 이렇게 여행하실 분들은 여기 경찰이 단속을 조금 해요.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되고, 웬만하면 헬멧은 다 쓰셔야 되고, 그리고 마스크도 그냥 쓰세요. 현지 분이 얘기해 주시는 건데, 그리고 지갑 안에 그 작은 돈이잖아요. 10,000원, 10,000동짜리, 막 5,000동짜리, 50,000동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돈 많게 보이게 해서 한 10만 동 내외로 조금만 들고 있고, 경찰한테 혹시나 잡히면은 지갑 열어서 보여주고 그게 내가 가진 거 다다 그냥 꺼내서 이렇게 주는 게, 그게 그 베트남 현지인이 가르쳐준 팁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배고파가지고 여기 앞에 피자 먹으러 왔거든요. Thank you. 피자가 나왔는데 무지하게 귀엽습니다. <laughs> 이거 마트 같은 데서 파는 그 냉동 피자 같은 느낌? 먹어볼게요. 맛은. 코코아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딱 그 맛. 다 먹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지금 마을에서 한 5분 정도 나온 거거든요. 근데 이런 풍경 죽이죠.
색깔 어울리나요? 오리 헬멧, 노란 자켓, 노란 머리. <laughs> 여기 앞에 산이 계단식으로 저게 논인지 밭인지는 모르겠는데 산도 엄청 경사지고 <clears throat> 엄청 높은데, 야, 저기다가 거의 뭐 산 꼭대기까지 만들어 놨는데 대단합니다. 꽃도 이쁘고 풍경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오길 잘했어요. 커피 한잔하고 스니커즈 하나랑 7만 동입니다. 초록색 집 너머에 보면은 저기가 중국이랍니다. 중국하고 접경 지역이라서 여기도 뭐 산 하나 넘어가면 그냥 중국이에요. 올라가는 중입니다. 거의 다 왔습니다. 오리 오리 다 왔습니다. 이 오토바이 주차료 있어요. 5,000동. 거의 대부분 외국 사람이에요. <clears throat> 여기 앞에 보니까 또 입장권도 돈을 받는 것 같네요. 저 사람들 다 외국 사람들. How much is it?
40,000 for one person.
40,000. 여기 입구에서 가방 검사도 하네요. 아마 총기나 폭탄 뭐 이런 거 그런 거를 검사하는 것 같고요. 와, 진짜 풍경 미쳤네. 올라가 보자. <laughs> 체력 방전됐어. 베트남 국기. 대부분 외국 사람이야. 나도 외국인이구나. 여기 보시면은 도로 옆에가 바로 이렇게 낭떠러지예요. 그래서 운전하실 때 진짜 조심해야 되고요. 첫 번째, 속도를 내면 안 돼요, 여기는. 두 번째, 여기 도로 상황이 별로 안 좋아요. 모래, 흙, 돌, 뭐 하다못해 젖은 낙엽 이런 것도 밟으면은 미끄러져요, 여기 오토바이들이. 그래서 무조건 조심해야 되고 속도 줄이시고, 브레이크 잡으실 때는 앞브레이크보다는 뒷브레이크를 잡으세요. 앞브레이크 잡으면은 위험해요, 이런 데는.